안녕하세요. 건강한 식생활과 생활 습관을 통해 여러분의 삶에 도움을 드리는 이로운 효능입니다. 오늘은 한국을 대표하는 발효 건강식품, 바로 김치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김치는 단순히 밥상 위 하나의 반찬이 아니라 수천 년 동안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녹아있는 완벽한 발효 과학의 결정체입니다. 전 세계 사람들이 김치를 찾고 슈퍼푸드라고 부르는 데에는 분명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김치의 효능, 발효 원리, 유산균의 역할, 심장장 면역 시스템에 미치는 영향까지 완전하게 설명해 드립니다. 김치의 역사와 문화적 가치. 김치는 단순한 음식이 아닙니다. 한국인의 삶, 문화, 계절, 기후가 모두 스며있는 특별한 유산이죠. 김치의 기원. 약 2000년 전부터 기록된 저장 음식. 겨울철 채소 보관을 위해 소금에 절여 저장. 이후 고춧가루가 조선시대 들어오며 지금의 김치 완성. 김장의 과학. 겨울을 나기 위해 온 가족이 함께 김장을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발효의 완벽한 조건이 형성됩니다. 저온 저장, 일정한 염분, 배추무의 수분, 고춧가루, 마늘, 생강의 항균력. 그리고 이 모든 요소가 조화를 이루어 발효가 천천히 진행되며 맛과 영양이 극대화됩니다. 김치는 그 자체로 한국인의 삶이자 문화이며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에 등재될 만큼 가치 있는 음식입니다. 김치가 발효되는 과정의 과학. 김치가 특별한 이유는 발효 과정에서 일어나는 생화학적 변화 때문입니다. 유산균의 증가. 김치 속 유산균은 시간이 지날수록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100g의 김치에는 수억 수조 마리의 유산균이 들어있을 수 있습니다. 유리 아미노산 증가. 발효가 진행되면 채소와 양념 속 단백질이 분해되면서 감칠맛의 원인인 아미노산이 증가해 맛이 깊어집니다. 항산화 물질 증가. 발효 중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 유기산. 이런 항산화 성분이 더욱 활성화되며 기능성이 향상됩니다. 젓갈의 역할. 젓갈은 감칠맛뿐 아니라 발효 촉진, 비타민 생성에 관여합니다. 젓갈을 넣은 김치는 유산균 종류가 더 풍부해집니다. 즉, 김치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뛰어난 건강식품이 되는 구조입니다. 김치의 핵심 성분 완전 분석. 김치의 재료 하나하나는 그 자체로 건강식품입니다. 배추 식이섬유 풍부장 건강, 비타민 C, K 항암 성분 글루코시놀레이트, 무 소화를 돕는 디아스타제 염증 완화 위장 기능 개선, 고춧가루 비타민 A, C 캡사이신 지방 분해, 혈액순환 촉진, 마늘 알리신 강력한 항균 항바이러스 혈관 건강 개선, 생강 진저롤 염증 억제 소화 촉진, 젓갈 아미노산 미네랄 발효 촉진. 이 재료들이 하나의 음식 안에서 서로의 기능을 강화하며 시너지 효과를 내는 것이 바로 김치의 진정한 가치입니다.
김치 효능 메가 분석. 아래부터 본격적으로 김치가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깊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장 건강 개선. 가장 강력한 장내 미생물 공급원. 장 건강은 전신 건강과 직결됩니다. 김치는 자연 상태에서 생성된 천연 프로바이오틱스가 매우 풍부합니다. 김치 유산균 효과. 장내 유해균 억제, 소화 촉진, 변비 예방, 복부 팽만 완화, 독소 제거, 장 점막 보호. 김치 유산균의 독특한 점. 위산과 담즙에도 강해 장까지 도달하기 쉬움, 생존율이 높아 효과가 오래 유지됨. 김치에만 존재하는 종도 많음. 이 때문에 김치는 세계에서 가장 유산균 종류가 다양한 발효식품으로 꼽힙니다. 면역력 강화. 면역력의 70%는 장에서 시작됩니다. 김치를 꾸준히 먹으면 면역세포 활성도가 높아지고 각종 감염 질환에 대한 저항력이 증가합니다. 작용 원리. 장내 균형이 개선되면 면역 기능이 강화됨. 유산균이 면역세포 NK세포를 활성화. 염증 반응 조절, 감기의 지속기간 단축. 특히 겨울철에 김치를 충분히 먹는 것은 감기 예방에 큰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도 많습니다. 항암 효과. 식재료와 발효의 조합. 김치는 다양한 항암 성분을 포함합니다. 배추 글루코시놀레이트, 마늘 알리신, 고추 캡사이신, 생강 진저롤. 발효 항산화 물질 증가. 이 성분들은 암세포 성장 억제, 염증 억제, 면역 기능 조절 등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한국인의 암 발병률 연구에서도 김치를 꾸준히 먹는 사람은 발병률이 더 낮다는 발표가 있습니다. 체중 감소 및 다이어트 효과. 김치는 다이어트에 매우 유리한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칼로리가 배추와 무 중심이라 칼로리가 매우 낮습니다. 식이섬유 풍부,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키고 과식을 방지합니다. 발효 유산균이 지방 축적 억제, 미생물 균형은 체중 조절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캡사이신 효과. 매운 김치일수록 체온 상승, 에너지 소비 증가, 지방 분해 이런 효과가 강해집니다. 혈액순환 개선 및 심혈관 건강. 마늘의 알리신 효과. 혈관 확장, 혈압 조절, 나쁜 콜레스테롤 감소. 김치의 전체 조합 효과. 피가 끈적해지는 것을 방지, 손발 저림 완화, 심혈관 질환 예방. 지방이 많은 음식과 함께 김치를 먹으면 소화를 돕고 혈액 속 지방 증가를 억제하는 데 도움됩니다. 피부 건강 유지. 장 건강과 피부 건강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김치의 피부 효과. 유산균이 피부 트러블을 완화, 항산화 성분이 세포 노화 억제, 염증성 피부질환 완화. 피부 장벽 회복. 김치를 꾸준히 먹는 사람들은 피부가 맑고 트러블이 적다는 보고가 적지 않습니다. 숙취 해소 및 해독 효과. 김치의 유기산과 식물 성분들은 간의 해독 작용을 돕고 알코올 분해를 촉진합니다.
특히 묵은지는 산미가 강하고 유기산이 풍부해 숙취 해소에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김치가 해외에서 슈퍼푸드로 인정받는 이유. 발효 건강식품 트렌드, 장내 미생물 연구 증가, 자연식 채식 트렌드와 부합, 해외 유명 셰프들의 한식 관심 증가. 할리우드 스타들의 김치 다이어트 언급. 김치는 세계적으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한식 중 하나로 해외 마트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식품이 되었습니다. 김치를 더 건강하게 먹는 방법. 짜지 않게 염도를 줄이면 부담 없이 꾸준히 먹을 수 있습니다. 적당히 익힌 김치 먹기. 너무 익으면 나트륨 증가, 덜 익으면 유산균 부족. 갓 익은 단계가 가장 좋습니다. 생김치 우선 열을 가하면 유산균이 사라지기 때문에 가능하면 생김치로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묵은지는 찌개 볶음으로 산미가 강한 묵은지는 요리에 활용하면 훨씬 영양적 가치가 올라갑니다. 기름진 음식과 함께 삼겹살과 김치가 잘 맞는 이유가 바로 지방분해 소화 촉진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김치의 역사부터 발효 원리, 유산균의 기능, 다양한 효능까지 아주 깊고 자세하게 살펴보았습니다. 김치는 그저 반찬이 아닙니다. 우리 몸을 지켜주는 매일 먹는 보약이자 세계가 인정한 슈퍼푸드입니다. 여러분도 오늘 영상이 건강한 식생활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희 채널 이로운 효능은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